안녕하세요. 오늘은 땅콩 선인장이라고도 불리는 에키놉시스 속 백단 선인장을 영상에 담아 기록해 보려고 합니다. 음, 백단 선인장은 쉽게 접할 수 있는 선인장 같고요. 반려식물로 키우는 데 있어서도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은 선인장 같아요. 어, 사실 이 친구 꽃이 보고 싶어서 지나가는 길에 어, 들였었던 친구인데 지금 꽃을 한 번도 보여주지 않은 우리 집 백단입니다. <laughs> 봄이라고 물을 듬뿍 줬더니 살만 요렇게 통통하게 찐 백단의 모습인데요. 음, 매서운 겨울도 아무 관리 없이 베란다에서 잘 버텨준 모습이 볼 때마다 대견해서 대견둥이라고 부르고 있는 우리 집 백단이. 혼자서도 참 잘 크는 친구 같아요. 어, 요렇게 무리지어 군생으로 자라는 친구고요. 붉은색 꽃을 보여주는 선인장인데 어, 올해는 이 친구의 꽃을 한번 구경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. 우리 대견둥이를 영상에 담아보며 그럼 안녕.